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독자 다섯 번째 공부 종목, 요청 공부 종목 간단 서칭 피엔에이치테크를 한번 알아보자고 알려주셨네요. 이만 사천오백 원짜리에서 시총이 이천이백억. 자, 눌러볼까? 뭔 회사인지 몰래. 오엘이디 뭐 하는데 몰래. 주식수가 구백이십만 주에 이천사백만 주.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던지 장사를 잘하던지 외국인 이 점 팔, 영업이익률이 십삼 퍼센트 나오고 부채율이 백이십 퍼센트, 퍼가 이십오인. 퍼만 봤을 때는 뭐 적당한 가격이 아니다, 맞지? 자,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눌러보자. 주식수가 일주일 차트, 삼 개월 차트, 일 년 차트, 삼 년, 오 년, 와, 오 년 넘었다. 십 년, 이거 뭐지? 이거 뭔데? 내리꽂았네. 뭐 때문에? <laughs> 코로나 팬데믹 때가 이거? 이거 뭔데 이거? 삼월달, 사, 삼월 십구일, 사월, 삼월, 삼월 이십일 경으로 확 떨어졌는데, 이거 최저가, 이거 뭐지? 뭔 일이 있었나, 이거? 육천 원짜리가 지금 이만 사, 육, 사, 이십사, 네 배 올랐네. 네 배 떨어진 육천억짜리가 사, 오, 이십, 네 배, 오백억, 오, 오, 육백억 하던 게 육, 삼, 십팔, 네 배, 오백억 하던 게 이천이백억 되는 기네. 이야, 일단은 이십, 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 수평을 달리다가 박스권에 있다가 한번 튀었다가 다시 돌아와서 다시 튀었다가 내리꽂아 버렸네. 뭐 이때 샀던 사람들은 아직까지 마이너스네. 삼만 팔, 삼만 육천 원까지 갔을 때도 있었다. 최고가. 야, 이거 뭐하는 회사고? 엘지 디스플레이 모바일 전장 눌-, 뉴스 눌려보면은 엘지 디스플레이 높은 성장성 valuation, 송영곤 대표, 오엘이디, 중소형 오엘이디, 엘시디, 엘이디는 이제 돈이 안 된다 그래 다 포기했고 오엘이디 쪽으로 넘어가긴 하는데 오엘이디가 중국이 급속도로 따라오고 있는 이 시점. 자, 오엘이디, 맥북, 아이패드 오엘이디 이런 데 쓰고 있지. 아이폰 십오 일, 한 종만 생산해. 엘지 디스플레이 수대, 수혜 유기 발광 다이오드 오엘이디 납품 축소, 엘지 디스플레이 수주. 엘지 디스플레이에 얘들이 소재를 공급하는 모양이네. 피엔에이치테크, 엘지 오엘이디 소재를 피엔에이치테크가 이렇게 생산하는 모양이다, 맞지? 자, 뉴스 투자자별 매매 동향. 외국인이 사모으고 있는데 맞지? 주가는 떨어지고 있고, 외국인이 샀을 때 주가가 올랐고 주가의 변동은 별로 없다. 주-, 외국인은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불어났다.
외국인은 지금 사먹고 있는데 이 퍼센트를 사먹었다. 한 달 전 거 영 점 이사, 사월 이십팔일에는 영 점 이사 퍼센트의 지분에서 저 뒤로 가보자. 아, 예전에도 이십이 년 십이월에도 이 점 육 퍼센트의 지분, 사 퍼센트의 지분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 점 팔 퍼센트, 사 퍼센트까지는 안 되지만 지금 이 점 팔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다. 최근에 외국인은 사고 있다라는 소리. 기관은 팔았던 게 많고, 뉴스 받고 차트 이거 월, 월봉으로 보자. 월봉. 이때 팍 떨어졌잖아. 이때 이때 뭔데 이거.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코로나 팬데믹인데 삼월 최고 최저점 찍을 때 이때부터 박살 났네, 맞지? 야, 반도체 OLED 소재 종목 분석. 자, 종합정보, 종합정보는 이렇게 넘어가면 됐고, 그 종목 분석 일 년 전에 샀으면 삼십구 퍼센트란 말이지. 코스닥, 피엔에이치 화학 대비 다 비슷한 주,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거래대금 필요 없고, 한서용 외 일 인이 삼십칠 퍼센트 지분, 한국투자밸류 자, 자산운용이 오 퍼센트, 우리 자산운용이 기관이 두 군데나 들어와 있다, 맞지? OLED 특허 소재 개발 사업과 특허 소재 개발, 공동기술 개발 양산화 사업, OLED 원료 공급 사업. 오엘이디는 엘지, 삼성이 꽉 잡고 있는데, 특허 소재 사업 개발은 고굴절 씨피엘을 공급하고 블루 이비엘 저굴절, 이 뭔 소리고? 모르겠다 나도. 일단 특수한 소재란 말이지, 맞지? 연간 반도체는 많이 쓰이는데 오엘이디는 디스플레이니까. OLED 매출은 육십, 칠십, 팔십, 이백사십, 삼백오십 우성장을 했고, 어, 영업이익이 적자, 적자, 적자 하다가 이십일 년 코로나 팬데믹 때 흑자로 돌아서서 이십삼 년도 흑자로 예상을 하고 있는 이 시점. 그러면 작년하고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이 이피에스가 사백 원에서 팔백 원 성장했다, 맞지? 마이너스에서 성장하고 있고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점이다, 맞지? 팔백 원, 작년 기준으로 팔백 원이다. 작년 기준으로 팔백 원. 원래 분기는 얼만데? 일 분기 영, 이피에스 이백 원, 이백 곱하기 사백 원, 팔백 원. 팔백 원 나누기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사백오십 나누기 팔백 원. 퍼 삼십 나온다, 삼십. 아무리 오엘이디도 맞지? 월덱스도 삼십 나오나? 삼십, 삼십 안 나올걸. 삼십 좀 모자란 수치가 나오는데, 버는 거에 비해서 퍼가 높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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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성 있겠다, 맞지? 유보율은 오백 퍼센트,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 피비알 의미 없고, 주식은 구백만 주. 그러니까 돈을 잘 벌고 있다는 소리지. 돈을 잘 벌고 있다. 이렇게 적자, 연간 적자가, 영업이익이 적자 나도, 당기순이익이 이십억, 칠십억 적자가 나도, 여 쌓아둔 돈이 유보율이, 자본 유보율이, 아, 삼백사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천오백 퍼센트가 됐네. 이게 근데 어떻게 이걸 불렸지?
이자 발생 부채가 삼백억으로 땡겨서 어 이거 불렸는데 그럼 주식수가 불어나든지, 아 주식수가 불어났다 맞지? 이자 발생 부채가 늘어나가지고 사백만 주, 주식수가 사백만 주였는데 주식수를 유상증자 같은 제삼자 배정 이런 걸 해가지고 주식수를 불렸다. 주식만큼 자본을 늘렸다. 그래서 자본을 유보율을 확 떨어뜨리고 생각만큼 돈을 못 벌다가 이십일 년도에 그때부터 이제 흑자 경영으로 돌아서가, 그러면 이십일 년도, 어, 이십일 년도 차트가 어떻게 됐지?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 맞지? 자, 차트 한번 보자. 이십일 년부터 바뀌었다. 판 뒤집었다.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 년까지 적자, 이십일 년도부터 가파르게 성장했다고 하는 맞지? 아, 그래서 이십이 년도까지 성장하다가 이십이 년도 또 이제 가파르게 하락하다가 지금 또 이제 성장하고 있는 이 시점인데, 무상증자 됐고, 이건 무상증자인데, 이건 무상증자인데, 무상증자 했으면 지분 현황을 보면 팔고 사고, 이거 매수거래량, 그거 보고 미래에셋 자산, 미래에셋은 팔고 나갔고, 얼마에 팔았노? 사, 사 퍼센트를 팔고 나갔고, 한국투자밸류는 오 퍼센트 신규 보고 백십억치 사가지고 들어왔고, 이만 삼천 원에 지금 얼마인데 이만 사천 원. 별 차이 없다 맞지? 우리 자산은 이, 이, 이억 팔고 내가 영 점 구구. 우리 자산도 다 처분했는 모양인데 맞지? 우리 자산은 영 점 구 퍼센트밖에 없잖아. 한국투자밸류는 들어왔고 미래에셋은 나갔고 이만 칠천 원에 나갔다. 미래에셋은 거래단가 이만 칠천 원에 장내 매수. 매수인데 오 퍼센트. 다시 미래에셋 오 퍼센트, 어, 한국투자 오 퍼센트. 근데 미래에셋은 다시 다 팔았잖아. 장내 매도 맞지? 야, 이거, 이거 유동주식수 오백칠십만 주가 유동된다. 주식수가 적고 돈은 잘, 잘 번다라기보다는 까먹는 거에 비해서 이제 얘들 재무가 그, 그게 안 나온다 맞지? 그 뭐라고 길게 몇 년간 오 년간 봤으면 충분한데 이게 돈이 부채가 백팔십 퍼센트에서 자본을 땡겨와서 늘려야 되는데 연간 십팔 년부터 십구 년 부채가 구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다 까먹었다니까. 이게 적자 칠십억, 칠십억 적자 난다고 해가지고 부채가 이자 발생 부채가 칠십억이 땡겨 삼백억으로 땡겨서 뭔가 이렇게 투자를 했나? 하여튼 지금 최근 일, 이 년간은 상승하고 있다. 상승하고 있다. 맞지? 투자도 좀 쓰이게 하고 있고 상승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좀 애매하다. 이익률도 두 자릿수 나오고 뭔가 이제 자기가 만들었던 특허 소재가 이제 제대로 공급되어서 이제 물건이 쫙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그 타이밍인가? 주식수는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고 무상증자였는데 이십일 년에 무상증자, 이건 좀 봐야 되겠다. 자세히 맞지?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 자, 기업개요.
피에이치테크, 야, 제품 매출 구십구 퍼센트, 전환사채 발행 이백억 발행, 전환 씨비, 전환사채 씨비가 뭐고, convertible bond 전환사채 전환시켜주는, 네가 돈 빌려준 만큼 주식으로 전환시켜준다. 거기서 그 비더블유는 신주 인수권부 사채, 전환사채 그 권한에다가 거기서 새로운 주식도 살 수 있는 권한까지 주겠다. 요런 것들 싼 가격에. 그러니까 씨비보다 더 안 좋은 거지. 하여튼 씨비 전환사채 발행됐다. 얘들이 이제 돈 벌어서 자기가 자기가 버는 걸로 투자를 못 하고 있다. 그래서 자기가 버는 걸로 투자를 했으면 상장도 안 시켰겠지. 상장 말라 시키면 자기가 다 하면 되는데. 연구비는 칠 퍼센트 이십칠억씩 쓰고 있고, 평균 근속연수는 삼 점 칠 년 정도. 회사가 몇 년 됐지? 이천구 년에 상장을 해서 지금 한 십 년 된 상태. 상장은 이십일 년도에 상장했다. 상장이 이십일 년도에 했네. 아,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에 상장하면서 부채가 확, 잠깐 다시 한번 보자. 이거 뭐 이래 헷갈리노. 이십일 년도에 상장을 하고 그 전에 이제 자본이 자본이 자본 유보율이 천오백 퍼센트 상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에 자본이 자금이 들어왔는데 뭐고 이거 이때 뭐 모르겠다 이거. 뭔가 이게 전자공시를 자세히 봐야 이제 좀 뭐가 보일 것 같다. 이것만 봐가지고는 좀 이상하다. 맞지? 자, 일단 오엘이디 원료 백 퍼센트 내수, 엘지 디스플레이 다 들어가 있지. 이십일 년도 유상증자 주식 매수 선택 오만 주니까 패스. 시장 상장 공모, 와, 오십만 주 상장했다. 시장 상장 공모. 그러니까 이십일 년 이월에 상장했다. 이십일 년 이월에 상장, 이십일 년 이월에 이십일 년 이월에 오십만 주를 상장했다. 주식에 풀었다. 시중에 풀었단 말이야. 오십만 주. 기존에 저들이 가지고 있다가 우선주 보통주로 전환하고, 무상증자 주식 발행 초과금 이거 오백오십, 사백오십만 주는 그냥 무상증자 일 대일 비율로 해가지고 지금 구백만 주 정도 된 것 같고, 유상증자 주식 매수 회사가 돈 잘 벌고 있었네. 그 나름대로 오십만 주 정도 같으면 자본금 이십이억에서 사십억, 이십, 이십, 십구억에서 이십이억, 삼억 정도 자본금이 올라가는데 액면가 사는 금액 맞지? 어, 신기하다 이거. 뭔가 잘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 한번 그럼 홈페이지 한번 보자. 홈페이지 P H P N H, 아이 촌스럽게 해놨네. 홈페이지 촌실빵하게 피엔에이치 테크 컴퍼니 크리에이티브 이렇게 또 손잡고 정기 주총 제품 소개 제품 오엘이디 오엘이디 아 이런 식으로 설명해 놓으면 내가 웃지 않아. 이비 아이고 기타 유기 합성 이리 하면 나도 모르고 니도 모르고 맞지? 아이고 참말로 좀 이게 좀 아이 참 제품 소개 오엘이디 뭐 E, 이비엘 이런 거 있다잉. 이렇게 있고 제품 소개 기술 소개.
Organic Light Emitting Device, 두 전극 사이 유기물로 박막을 형성한 후 전계를 걸어 전기를 흘러주면 주입된 전자와 정공이 유기물에 결합해 형성되는 여기자가 기저 상태로 어렵다 맞지? 빛을 내는 거. 하여튼 비, 전기를 넣으면 빛을 낸다고 하는 고속응답 광시야각 초박형 얇고 고화질 넓은 구동 온도 범위 이런 것들 해서 엘씨디와 차별된 한 단계 더 높은 기술이라는 거지. 비싸 비싸. 오엘이디는 엘씨디와 비교되는 거 있네. 만대 일, 막 그 반응 속도, 막 이런 거, 소비 전력 전기도 덜 먹고 수명은 좀 더 엘씨디가 더 오래 가네. 자, 두께도 일 센티미터 미만, 삼 센티미터 미만, 수 뭐 이런 거 있고, 오엘이디 기본 이렇게 유리기판 위에 만들고 정공주입층, 정공수송층, 발광층, 전자수송층 이렇게 에이아이에이엘 이 전자가 에이엘 요렇게 셀을 만들면 요게 요게 뭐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거 씻고 닦고 뭐 이렇게 또 다시 씻고 닦고 붙이고 막 이럴 때 쓰이는 가스, 특수가스, 특수재료 들어가잖아. 그런 것들이 이제 오엘이디 만들 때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겠니. 단분자 오엘이디 이런 것도 있고, 요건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 씨이오 인사말, 한서영 씨이오. 아, 이거 나이 얼마 안 되신 분 같다 맞지? 유기전자재료 합성. 어, 요거 좀 신기하다. 자, 연구개발 연구소 소개, 정공물질 분자구조 모델링 이렇게 한다고 하는 거고, 개발 장비 삼백 아이비엘, 아이고 그 장비 있고, 자, 투자정보, 재무정보 필요 없고, 공시정보, 아, 이거 기업 설명에 아이알 보고서, 기업 설명에 아이알 자료실 포기하자. 공개자료, 어, 이거 한번 보자. 컨퍼런스 콜 첨부 파일 요거 있네. 요거, 요거 보면 돼. 이천이십삼 년 오월까지 다운로드 피엔에이치테크 요거로 보고 멈추면 되겠다. 피엔에이치테크. 자, 피엔에이치테크 이백팔십사억에 자본금 사십육억. 어, 피엔에이치테크. 와, 이거 화면 이렇게 들어가는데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잖아. 고급화, 만족 증대, 모바일, 피씨, 오엘이디, 애플 맥북 프로, 아이패드 프로 이런 데 오엘이디가 들어간다는 거지. 오엘이디를 만드는 회사는 전 세계에 엘지, 삼성밖에 없다는 거지. 이제 막 이게 조금 고기능이라가 중국 업체가 막 따라오는데 아직 못 따라오는 걸로 알고 있고, 좀 큰 거는 아직 못 따라오는 걸로. 연평균 성장률이 야 삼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씩 올라가네. 시장성 높다, 맞지? 적용 단점, 적용 트렌드, 차에 막 이런 거. 전방시장, 야, 이게 뭐고, 전방시장 투자 계획, 일 세대, 이 세대, 일 점 이 세대, 이게 뭔데 이거? 뭐 어떻게 읽어야 되노? 설비 투자 확대, 용인, 충청도, 생산 능력, 포트폴리오 OLED 전, 이게 구부리는 거 맞지? 시계 뭐 이런데 폴로 폴더 매출 이십이, 지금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일 분기니까 어, 매출액이 이십이 년 누계가 삼백오십억이고 백만 원, 천만 억이니까 지금 일 분기인데 구십삼억이니까 사구 삼십육, 작년보다 매출이 올라갈 것 같고 영업이익도 사일에서 사칠이 이십팔, 작년보다 영업이익이 상승할 것 같다. 영업이익률, 사업 실적 이십 년, 이십일 년부터 그 상장을 하면서 연평균 가파르게 성장되고 있는 요게 마음에 드네. 감사합니다. 요렇게 오월 달에 이제 얘들 아이알 자료는 요렇게 돼 있으니까 요것만 그냥 참고해도 되겠다, 맞지? 요거는 회사를 한번 알아볼 만할 것 같은데 게시판 이래 있고, 요거는 피엔에이치테크는 한번, 한번 공부해 봐야 되겠다, 맞지? 요 조금 조금 살짝 끌린다. 오엘이디, 오엘이디, 피엔에이치테크 끝.